대박.
안녕하세요. 전쌤부동산의 전쌤입니다. 오늘은 분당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분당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굉장히 살기가 좋잖아요. 학군도 좋고, 그 다음에 일자리가 많잖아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아파트의 입지 조건 중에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가 일자리가 좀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일자리가 많아야, 그리고 소득 수준이 높아야, 이 아파트 가격도 높아지고, 그 다음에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분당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지금 판교 테크노밸리가 지금 1, 2, 3까지 계획이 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판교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IT 기업들이 많으면서 연봉이 굉장히 센 곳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고, 최근에 이제 떨어지면서 사실 같이 떨어졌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강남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우리가 첫 번째 강남이 가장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오를 만한 데가 어디냐면 2번이 이제 판교예요. 판교는 이제 강남에서 가깝고 신분당선 연결돼 있고, 그 다음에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강남 다음에 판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어떻게 되냐면, 뭐 이 경부 라인 쪽으로 봤을 때는 분당하고 광교, 이런 곳들이 이제 가장 먼저 상승을 하는 지역들이에요. 지금 강남이 뜨고 있기 때문에 다시 반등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강남이 제일 먼저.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판교 분당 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길목 지키기로 해서 지금 분당 같은 경우를 지금 갈아타기로 딱 하기가 좋은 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분당에 사놓으면 나중에 강남이 다 오르고 판교, 그 다음에 분당이 다음으로 이렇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오는 평수는 또 굉장히 46평대로 해서 방이 4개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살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먼저 입지 조건을 한번 볼까요? 입지 조건을 보기 전에 뭐 물건에 대해서 잠깐 먼저 살펴볼게요. 22 타경 58150이고요. 분당구 이매동, 이매동이 분당에서도 주거지로 괜찮은 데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매촌 삼성 아파트 402호 102동 1002동 402호고요. 감정가가 15억 5천이고요. 현재가가 10억 8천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몇 년 된 아파트냐라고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94년도니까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기 이제 20년 정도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만 지나면 뭐 여기도 나중에 뭐 재건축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이 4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아무래도 대부업체가 보통 이렇게 어떤 형태로 하냐면 근저당을 잡고 그 다음에 전세권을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왜냐 전세권을 설정해주는 이유는 세입자가 또 들어오게 되면 자기네가 보전하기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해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특별히 권리 분석상은 문제가 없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만 좀 봐야 되고요. 관리비는 200이니까 뭐 그렇게 많이 밀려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2023년 4월이니까 한 달 전에 조사한 게 200만 원 정도 밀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입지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지를 보시면, 자, 분당 이매 아파트인데 여기 이매역이 가깝죠. 이매역이 얼마나 걸리냐라고 한번 보면 거리상으로는 지금 이게 끝에서 보시면 여기까지 500m 정도 거리예요. 그러면 역세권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세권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바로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좀 거리가 좀 이매초등학교 거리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있다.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붙어 있다라고 해서 중고등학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보시면 스카이브로 보시면 여기 산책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산책하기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성남 아트센터가 걸어서 갈 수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이제 보시면 이매역까지 가면 여기서 이매역에서 경강선 연결되고, 그 다음에 여기 판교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 보시면 2024년 6월에 여기 있잖아요. 성남역. 여기가 연결될 예정이에요. 요거는 이제 뭐냐면 GTX죠. GTX. 그래서 이제 거리가 굉장히, 여기 보시면 이매역 경강선과 수인분당선 다 연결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바로 한정거장만 가면 판교역이 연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이 좋고, 그 다음에 일자리가 여기 보시면 판교는 일자리가 굉장히 많잖아요. 판교역 일대에 테크노밸리가 이제 쭉 있고요. 뭐 카카오부터 해가지고 요즘 또 판교 제2신도시가 이쪽으로 판교 이 테크노밸리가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는 딱 갈아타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갈아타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뭐냐면 오래됐기 때문에 직접 실거주를 이렇게 하시려다 보면 보니까 수리가 안 돼 있으니까 안에를 내부를 수리가 안 돼 있으면 수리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세를 좀 알아보면 현재 시세가 얼마나 되냐, 호갱노노로 한번 볼게요. 호갱노노로 보시면, 자, 지도로 보시면 여기 이매 물건이 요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46평이에요. 46평이 최고가가 16억 7,500까지 갔다 실제로 지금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여기는. 왜냐하면 아파트 위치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도 많이 안 떨어져요. 30년차 1162세대고요. 최근에 거래된 게 이제 작년에 10억 5천까지 올라갔다가 13억이니까 많이 떨어진 건 아니죠. 예, 그래서 이제 다시 요즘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 현재 최저가는 14억 5천인데 이거 전세 안고잖아요. 전세 안고. 그 다음에 여기 1층, 그 다음에 2층, 2층 이런 데가 나와 있는 거고요. 14억 9천, 15억. 뭐, 이거 이 물건은 4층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한 14억 5천 정도 시세로 보고, 그리고서 입찰을 좀 하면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12억 정도, 12억 정도, 이렇게 12억대나, 12억 중후반대로 하면 낙찰이 충분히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런 물건들은 사실 갈아타기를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당에 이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갈아타기 용도로 딱 잡으면 굉장히 좋은 물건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분당 이매동에 있는 아파트 경매 물건을 설명을 드렸고요. 이런 때 딱 잡아야 나중에 다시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며, 그래서 오늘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세부동산의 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